보셨습니까? 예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가 준비한 공연 여기까지고요. 어, 저희가 오늘 관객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어, 저희 처음에 집중하셨다고 하면 바로 맞출 수 있는 이벤트인데요. 그 전에 먼저 하셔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지금 다들 폰을 켜셔가지고요. 어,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다가 초콜릿 팩토리를 검색해 주신 다음에 플러스 친구 추가를 해주시고 제가 내는 문제를 맞춰주신 첫 번째 그리고 여섯 번째 관객분께는 아까 제가 나눠드렸던 상품 있죠? 저희 공연을 볼 수 있는 이 초대권과 할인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빨리 친구 추가해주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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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. 폰 다 보여요. 지금 몇 명 없잖아요. 빨리 폰 꺼내요. 네, 그렇죠. 어, 문제는 제가 좀 이따 드릴 거고요. 어, 그 다음에 저희 문제가 끝난 다음에는 바로 포토타임이 이어질 예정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좀 바쁘시더라도 사진 많이 많이 찍어주시고요. 에스엔에스 올려주게 되면은 저희 배우들과 이 공연에 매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
네.
많은 후기와 사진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은 다들 등록한 것 같으니까 첫 번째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는요. 아, 첫 번째 문제가 아니네요. 네, 제가 네, 죄송합니다.
<laughs> 첫 번째 문제이자 마지막 문제.
네, 네, 첫 번째 문제자 마지막 문제. 자, 플러스 친구에다가 저희 공연이 아닌 다른 데서 하고 있는 시민회관 옆 가온아트홀 이관에서 하고 있는 그 연극의 제목을 보내주신 첫 번째, 여섯 번째 관객분께 이 초대권과 할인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네, 숫자 세봤자 필요 없어요.
네.
다 랜덤이에요. 네.
네, 저희 위너스 컴퍼니에서 하고 있는 또 다른 연극. 예, 부산 시민회관 옆에서 하고 있죠.
자, 네.
벌써 왔나요?
네, 왔습니다, 왔습니다.
어, 왔습니다.
자, 첫 번째.
네.
네. 어, 여기 외국분이신가 봐요.
네.
재영 팡님.
아.
어, 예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아, 혹시 태어나신 곳이 아, 아, 한국인가요? 네네.
네.
안 받아주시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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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, 네, 두 번째.
네, 축하드립니다.
어, 밍님. 어, 어, 네네네, 맞습니다.
여섯 번째 분 맞아요? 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, 그, 오늘 초대권 받으신 분들은 저희가 강제로다가 사진 찍고 가셔야 되니까 이 점 명심하시고요.
축하드려요. 아, 네.
네, 그러면은 포토타임 있는 거 다들 잊지 마시고, 지금까지 저희는 연극 은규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카메라 촬영하실 분께서는 앞에 오프분께, 스태프분께 카메라 맡겨주시면 사진 촬영 가능합니다.
봐야 되는데 마지막에.
맨 마지막이야. 헷갈렸어.
네.